이 시간 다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수요일 새벽 예배를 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칠십사 장 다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나 행한 것 죄뿐이니 주 예수께 비옵기는 나의 몸과 나의 맘을 깨끗하게 하옵소서. <clears throat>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밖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내 어두운 눈 밝히시니 참 기쁘고 고마우나 그보다 더 원하오니 정결한 마음 주옵소서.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밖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정결한 마음 그 속에서 신령한 빛 비치오니 이러한 밤 나 얻으면 눈까지도 밝으리라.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밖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못된 행실 다 고치고 악한 생각 다 버려도 주 앞에서 정결타고 자랑치는 못하리라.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밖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구 장 이십육 절부터 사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읽으시고 마지막 절 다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에벳의 아들 가알이 그의 형제와 더불어 세겜에 이르니 세겜 사람들이 그를 신뢰하니라. 에벳의 아들 가알이 이르되 아비멜렉은 누구며 세겜은 누구이기에 우리가 아비멜렉을 섬기리요. 그가 여룹바알의 아들이 아니냐. 그의 신복은 스불이 아니냐. 차라리 세겜의 아버지 하몰의 후손을 섬길 것이라. 우리가 어찌 아비멜렉을 섬기리요. 그 성읍 방백 스불이 에벳의 아들 가알의 말을 듣고 노하여 당신은 당신과 함께 있는 백성과 더불어 밤에 일어나 밭에 매복하였다가 아비멜렉과 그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이 밤에 일어나 떼로 나누어 세겜에 맞서 매복하였더니 가알이 그 백성을 보고 스불에게 이르되 보라, 백성이 산 꼭대기에서부터 내려오는도다 하니 스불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산 그림자를 사람으로 보았느니라 하는지라.
스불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전에 말하기를 아비멜렉이 누구이기에 우리가 그를 섬기려 하던 그 입이 이제 어디 있느냐? 이들이 내가 업신여기던 그 백성이 아니냐? 청하노니 이제 나가서 그들과 싸우라 하니 아비멜렉이 그를 추격하니 그 앞에서 도망하였고 부상하여 엎드려진 자가 많아 성문 입구까지 이르렀더라. 이튿날 백성이 밭으로 나오매 사람들이 그것을 아비멜렉에게 알리니라. 아비멜렉과 그떼는 돌격하여 성문 입구에 서고 두 무리는 밭에 있는 자들에게 돌격하여 그들을 죽이니 아비멜렉이 그날 종일토록 그 성을 쳐서 마침내는 점령하고 거기 있는 백성을 죽이며 그 성을 헐고 소금을 뿌리니라. 아멘. 말씀의 제목을 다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악인들을 향한 공의로운 심판. 우리 다 함께 구호 한번 외쳐보시겠습니다. 하나님 나도 깨어있는 자가 되게 하소서. 하나님 나도 깨어있는 자가 되게 하소서. 아멘. 사사기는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에 대해서 반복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죄입니다. 이 죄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이렇게 멀어지게 만듭니다. 하나님을 기뻐하시지 또한 못하게 만들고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죄의 특징은 뭐 여러 가지 많은 것이 있지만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의 모습을 통해서 죄의 여러 가지 특징의 모습을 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죄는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은 미디안의 압제로부터 구원해 주신 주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의 옳은 소견대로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보다는 죄를 따르는 길을 선택하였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죄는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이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을 따르기보다는, 하나님의 뜻대로 따르는 삶을 살기보다는 자신들의 이익을 따르는 삶을 살게 합니다. 그 결과 어떻습니까? 자신의 형제들 칠십 명을 죽이게 되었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는 거룩한 삶을 선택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로는 하나님을 인정하지 못하는 삶을 살아가게 만듭니다. 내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 아니라 자기 자신이 삶의 주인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사기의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오직 하나님만이 왕으로 섬기는 삶을 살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그러나 아비멜렉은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기보다 자신이 왕이 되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스리기를 원한 삶을 살았습니다. 바로 자신이 왕이 되어 살기를 원한 삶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죄는 하나님이 허락하신 회개의 기회를 놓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죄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백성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기회를 주십니다. 어떤 기회를 주실까요? 바로 죄에서 돌아설 기회, 회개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십니다. 어제의 말씀을 보면 요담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심판의 예언을 말씀하심으로 이 세겜 사람들과 아비멜렉에게 회개할 기회를 허락해 주십니다. 그리고 시간을 주셔서 삼 년간의 시간을 주셔서 이들이 주님께로 돌아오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나 요담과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은 회개하지 못하고 오히려 죄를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게 하고 하나님의 회개의 기회를 놓치게 됩니다. 그 이유는 다섯 번째인 죄는 마음에 틈을 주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죄는 자신이 죄의 길을 걷고 있음을 잊게 만듭니다. 바로 우리의 영의 눈이 어두워지게 만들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귀가 어두워지게 만들어서 죄로 인해 하나님을 볼 수도 없게 만들고 죄로 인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달을 수 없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죄의 열매와 끝은 무엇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바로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열매들이 주렁주렁 맺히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보다는 자, 자신의 옳은 소견대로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생명과 축복의 삶이 아니라 멸망과 심판과 죽음이 그들을 기다리게 만듭니다. 하나님의 진노, 하나님의 심판이 그들의 열매로서, 그들의 끝으로서 기다리고 있게 만듭니다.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의 죄로 인하여 그들은 영의 눈이 어두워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깨닫지 못하여 죄에서 돌이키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마음도 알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결국은 자신들의 옳은 소견대로 행동하다가 주님의 마음을 잃어버리고 그들은 결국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대로, 예언의 말씀대로 심판의 길로 들어섭니다. 서로를 배신하게 되고 서로를 공격하여 완벽한 멸망과 심판이 그들의 민족 가운데, 개인 가운데 기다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이 민족의 심판과 또한 개인의 심판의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요담을 통한 하나님의 이 예언의 말씀대로 세겜 사람들의 반역이 이루어지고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 가, 가운데 서로 싸우는 일이 시작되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세겜 사람들은 아비멜렉의 그 짐을 빼앗고 세겜 사람들 중 특별히 가알이란 사람이 백성을 모아 말을 하기 시작하면서 자신들의 왕인 아비멜렉을 대적하기 시작합니다. 이 소식을 들은 아비멜렉이 병사를 이끌고 그 성읍을 멸망시키게 됩니다. 오늘의 말씀의 결론을 보면 사십오 절 말씀 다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사십오 절 말씀 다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아비멜렉이 그날 종일토록 그 성을 쳐서 마침내는 점령하고 거기 있는 백성을 죽이며 그 성을 헐고 소금을 뿌리니라. 아멘. 아비멜렉과 그의 병사들은 망루로 피한 세겜 사람들 외에 그 성읍의 사람들을 다 쳐서 죽이게 됩니다. 특별히 그날 종일토록 그 성을 쳐서라고 마침내는 그 점령하고라는 표현은 하루 종일 아침부터 저녁까지 이 긴 시간 동안 그 성읍에 있는 사람들을 다 찾아다니면서 복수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그 성을 헐고 소금을 뿌리니라 라고 하는 것은 그 남아있는 텃까지 다 없애고 소금을 뿌린다는 것은 농작물까지 기르지 못하게 만드는, 아주 그곳을 쑥대밭으로 만들고 보복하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아무도 살 수 없고 그 땅에서 작물도 키울 수 없는 황폐한 땅으로 만든 것입니다. 이처럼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은 단호하고 명확하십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우리가 이 심판의 모습들을 통하여 죄에서 돌이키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죄에서 돌이켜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은혜의 백성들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리고 오늘의 말씀을 보면 이 민족의 심판과 함께 개인의 말을 통한 심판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세겜 사람 가알의 말의 모습 때문입니다. 오늘 이십육 절부터 이십구 절의 말씀을 보면 이 세겜 사람 중에 가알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입술로 아비멜렉을 저주하고 자신에게 병사만 있다면 그와 맞서 싸워 죽일 것을 자랑합니다. 그래서 오늘 가알이 아비멜렉과의 전쟁 가운데 이 말을 통해서 삼십오 절과 사십일 절의 말씀을 보면, 특별히 삼십팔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스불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전에 말하기를 아비멜렉이 누구이기에 우리가 그를 섬기려 하던 그 입이 이제 어디 있느냐. 이들이 내가 업신여기던 그 백성이 아니냐. 청하노니 이제 나가서 그들과 싸우라 하니라고 얘기합니다. 어, 결국 그는 자신의 말 때문에 아비멜렉과의 전쟁에서 앞서 싸우다가 결국 죽을 위기에 처하고 그 성에서 쫓겨나가 도망자의 인생이 됩니다.
가알은 결국 자신의 헛된 말과 자랑 그리고 저주의 말 때문에 쫓기는 인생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입술의 권세를 주셨습니다. 우리가 하는 말을 통해서 주님은 들으시고 역사하십니다. 주님은 우리가 가알과 같이 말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 마음으로 사랑의 말과 긍정의 말, 믿음의 말을 간구하는 입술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요즘 우리의 말은 혹시 어떻습니까? 사랑의 말과 긍정의 말을 사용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부정적인 말과 가알과 같이 저주의 말을 사용하고 있습니까? 우리 자녀들과 가족에게 축복의 언어를 사용하고 있습니까? 사랑의 말을 사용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나의 마음대로, 내 감정대로 언어를 사용하고 부정적인 언어를 사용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는 또한 믿음의 고백을 내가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사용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세상의 가치는, 가치를 따르는 말을 더 많이 사용하면서 살고 있습니까? 나 스스로에게는 또한 요즘 어떠한 말을 더 많이 사용하고 쓰고 있으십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입술의 고백을 늘 보고 계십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말이 결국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게 되고 하나님께서 그 말대로 우리에게 이루시는 그 놀라운 능력을 볼 수 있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늘 하나님을 향한 고백을 통해 하나님이 일하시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삶들이 변화되는 말을 하고 주변의 사람을 살리는 언어를 사용하였습니다. 기드온과 삼백용사도 미디안과의 전쟁 앞에 서서 여호와를 위하여 라는 믿음의 고백을 통해 강하고 담대하게 하나님의 능력으로 싸워 승리하였습니다. 우리가 오늘의 말씀을 보면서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은 어떤 순간에도 부정적인 말을 내려놓고 주님의 마음으로 사랑과 긍정의 말을 선포하여, 선포하여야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고난 가운데 있을지라도 믿음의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내 삶에 일하시도록 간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편에도 또 보통 우편이 있고 또 빠르게 보내는 우편, 특급도 우편이 있습니다. 더 빨리 하나님 앞에 어, 나아가는, 우리의 말이 나아가는 특별, 특급 우편은 무엇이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의 간절한 기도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가장 빨리 귀 기울여 들으십니다. 그리고 또 들으신 대로 주님의 때에 가장 좋은 것으로 역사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모두가 늘 믿음의 고백을 통하여서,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들으시고 일하시고 축복하시는 하나님의 기도의 일꾼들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새벽에 모일 때마다 하나님께 특급 우편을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늘 열어보시고 우리 성도님들을 향해 특급으로 응답하실 것입니다. 우리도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들으시는, 귀 기울여 들으시는 기도의 일꾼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모두 늘 믿음의 고백을 통하여 하나님이 일하시도록 하는 기도의 일꾼들이 되어서 우리의 가정과 나라와 민족과 우리의 교회를 살리는 기도의 일꾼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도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죄의 길과 이 사망의 길에서 벗어나 오직 예수님을 바라봄으로 이 믿음의 길을 걷고 생명의 길을 걷는 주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또한 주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님의 뜻대로 사는 믿음의 새벽 사람들이 되셔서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또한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죄와 싸우는 거룩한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믿음의 고백과 긍정과 사랑의 말을 통해서 우리가 행복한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시고 축복하여 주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 우리가 기도하며 믿음으로 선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다 함께 우리가 믿음으로 오늘 고백하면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한번 믿음으로 고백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이십니다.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이십니다. 한 번 더 믿음으로 고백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가정과 자녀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가정과 자녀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 새벽 우리가 믿음으로 선포하며 기도하실 때에 주님께서 이 믿음의 고백처럼 주님께서 들으신 대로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삶 가운데 주인이 되어주시고 축복하시며 죄와 싸우게 하여 주시는 능력의 사람, 축복의 사람, 기도의 사람 되게 하실 것을 간절히 믿고 축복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죄가 얼마나 무서운지 생각해보고 돌아설 수 있는 기회를 날마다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날마다 죄와 싸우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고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마음으로 나아가는 은혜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아버지, 그 가운데 하나님의 심판의 역사를 바라보며 우리의 민족을 위해 기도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백성들 되게 하여 주셔서 날마다 하나님의 축복받는 은혜의 인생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날마다 사용하는 입술을 돌아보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입술 가운데 부정적인 말들, 아버지 하나님 완악한 말들이 있거들랑 아버지 하나님 그것을 끊어내게 하여 주시고 오직 주님의 은혜로 가득 채워주셔서 믿음의 말, 사랑의 말, 그리고 또한 긍정의 말을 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믿음의 말을 선포하며 우리 주변의 사람들을 살리는 사랑의 입술들 될 수 있도록, 능력의 입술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날마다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 상달되는 믿음의 기도를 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기도의 인생들 되게 하여 주셔서 날마다 하나님의 기쁨 되어가는 기도의 인생들 되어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모든 것 되시고 능력이 되시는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주여 세 번 다 함께 부르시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오늘의 말씀을 붙잡고 그리고 우리 기도 제목을 놓고 이 시간 다 함께 주여 세 번 부르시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달려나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죄와 싸워 승리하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고 죄에서 돌이켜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주님의 축복의 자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그 은혜 앞에 우리가 날마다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입술을 크게 벌려 늘 깨어 기도하는 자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기도할 때마다 들으신 대로 역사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믿음으로 승리하는 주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시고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주님, 우리의 입술 가운데 부정적인 입술들이 있었습니까? 부정적인 말들이 있었습니까? 우리 안에 여전히 믿음 없는 말들이 있었습니까? 여전히 연약한 말들이 있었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그 입술의 말들을 돌이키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의 입술 허락하여 주셔서 날마다 믿음의 말, 하나님께서 일하실 수 있는 믿음의 고백을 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영광 돌려드리는 입술의 고백을 통하여 하나님께는 기쁨이요 많은 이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증거하는 믿음의 고백의 사람들 되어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며 우리의 마음 가운데 날마다 성령의 충만함과 은혜와 사랑과 능력을 더하여 주셔서 우리의 입술을 통하여 사랑의 말이 또한 긍정의 말이 사람들을 살릴 수 있는 아버지 복음의 입술들을 허락하여 주셔서 날마다 날마다 우리 주변의 사람들을 살리고 축복하여 주는 은혜의 입술들 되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날마다 주님 한 분만을 바라보기를 소망합니다. 오 주님, 역사하여 주셔서 오늘 우리가 새벽에 기도하는 아버지 기도의 제목들을 응답하여 주옵시고 날마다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하여 간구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놀라운 신은혜가 우리의 민족 가운데에, 우리의 가정 가운데에, 우리의 삶 가운데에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온전히 주님 한 분만을 바라보기를 소망합니다. 성령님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나아가는 새벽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의 마음을 붙들어 주옵시고 우리의 영혼을 인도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입술을 크게 벌려주게 하여 주셔서 우리가 믿음의 고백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기쁨 되는 인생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고 우리의 입술의 고백대로, 마음의 고백대로, 믿음의 고백대로 하나님 들으신 대로 역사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날마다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는 귀하고 복된 인생, 새벽 인생, 축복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하나님 내 안에 오셔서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 내 안에 오셔서 하나님 내 안에 오셔서 하나님 날마다 믿음의 기쁨이 가득하게 주의 백성들 하여 주옵소서.
그것이 아름다운 여호와께서 그러나 그 심판은 아버지.